안 맞으시길래 딱 들어갈 줄 알았는데, 이거 이... 저, 우리 이게 이기개가 이게 200개가 다니까 아, 그래, 그거 쳤어 맞아요. 내일 잘하면 되죠요 되는

네. 주말에... <rzy bursting> <persone representing late> 아, 네. 요즘에 주말어요 나중에, 나중가 이거! 이거! 거 이거! 이이이이이이이 네, 학생들또 민수? 한번만다이지금 지금 근데 지금, <laughs> 지금, 지금 리 <허리> 맞았어 한데 이거 <laughs> 이아 경민이 민주장이 이겼구나 네. 네. <laughs> 다이다앞에겼아 <이겼네>. 그러면 <laughs> 우리 이겼어? 그 <그러면> 이제 정현대전이 <laughs> 아, 재밌겠다 얘네 대표전 가겠네 <laughs> 아 지금 둘이 나온 거구나. 아, 이제 지금 다시 나네. 기름이 <laughs> 너무 몸이 빠진 상태에서. 음. 근데 머리도 헤매는데 음. 맞아요. 맞아요 끝에 어, 맞긴 음. 했는데. 근데 줄만 음. 했죠 완전히 이렇게 무방비긴 했어요 <laughs> 완전히 쓰러져가지고 <마셔. 웃음> 머리 머리 쳐줬어요. <laughs>